내일은 2025년
안녕하십니까. 국계본의 이동진 대표님께서 이제 여기가 바로 또 여기 또 이 대표님 그 어머니가 계시는 병원인데 여기 앞에서 강제 체포한답니다. 연천 경찰이 여기 앞에서 강제 체포를 한다고 합니다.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작년에 그 경기도 지역에서
여보세요? 어디 계세요?
대북전단 풍선을 날려보냈다.
반대편에 있대, 반대편.
아하. 길 건너요? 네. 그럼 길 건너로 가야지.
길 건너에 있대요.
아니.
저쪽으로.
야, 그것도 지금 어머니가 많이 지금 편찮으신 상황인데 거기 앞에서 이제 강제 체포를 한답니다. 네, 그 연천이면은 뭐 사람들 다 아시다시피 그 대북 풍선건으로 강제 체포한대요.
아,
와, 여기가 진짜
이거 나중에 버려라.
그래.
응, 아우, 냄새.
어우, 장난 아니네. 야, 지금 이게 나라입니까? 야, 강제 체포한대. 연천 경찰서에서 그것도 대장님 지금 어머니께서 많이 편찮으셔가지고 여기 병원에 가셨는데
그 페이스북에 공유할 때 같이 공유해봐요. 근데 저거 태그 해요.
그걸로 계속 질질 끌었잖아요. 결과적으로 조사 안 받고 뭐 한다고 아주 그냥, 야, 강제 체포한다고 막 오늘 그러더라고요. 연천 경찰서에서 오늘 체포한다고 합니다. 강제 체포요. 여기가 이제 그 대장님 어머니께서 편찮으셔가지고 병원에 입원한 곳입니다. 근데 그 병원 앞에서 강제 체포한답니다. 이게 누가 악질일까요? 세상에
내가 앞에 왔는데 뭐 앞에 있어.
놀랍습니다. 놀라워요. 참 나라가 이렇습니다.
태현이 어머니 앞으로 공부한다.
야, 지금 어머니가 또 많이 또 아프시고 그래서 여기까지 와서, 안 그래도 어머니 걱정해가지고 요새 좀 일이 할 때도 바쁘시고 그랬는데, 야, 이제 그 상황에서도 상관없이 이 연천 경찰서가 강제 체포한답니다. 하, 진짜 나라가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한국 상황이지만은 미국도 이걸 봐야 됩니다. 세상에 이
그래서 지금 예전에
정성요양병원인가 하는 위치에서
이거를
이제 체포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머니가 아프셔가지고요. 근데 야, 여기 앞에서, 아니 만약에 이 경찰이 그거를 강제 체포함으로써 그 어머니께서 만약에 더 악화되시면은 그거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이 연천 경찰분들은 그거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만약에 악화되시면 어떻게 하려고? 그때 어떻게 책임지실 거예요?
네.
자, 왔어요. 자, 체포영장 왔고요.
뭐 형이 안 가지고
뭐 하시는 거예요?
찍고 찍는 거예요. 찍지 마세요. 왜?
유튜브 왜 찍어요?
아니, 왜요? 왜요?
왜 찍으시는 거예요?
아니, 왜 요양원 앞에서도 강제 체포하는데 뭐 그거 안 돼요?
체포영장 있어야 체포하는 거잖아요.
오늘 강제 체포지 뭐 그냥 우리한테는.
공부 안 해서
이거 꺼주세요.
우리가 조심해.
아, 명령 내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제 명령 내리는 게 아니라
아니, 명령 내리지 마세요.
명령이 아니잖아요, 선생님.
원하다 요구하는 거잖아요.
꺼주세요가 명령이에요?
협조해달라고.
자, 여기 이 요양병원 앞이에요. 어머니가 계시는 곳에 체포를 하고 계십니다.
아니, 자체적으로 하는 거 자체적으로
자, 여기 영장 원본.
아, 수갑까지 채웁니다.
이게 원본.
네, 요거는 사본 드리는 거예요.
아, 4번 이거 나보고 바꿔주라.
이거는 원본입니다. 예. 예. 저분도 조사 받으셔야 돼요.
제가 누군데요?
너무 불편하게 많이 오셨어요. 본인 성함 어떻게 되세요?
왜 물어보는 거예요?
왜 물어봐요?
예?
왜 물어봐요?
인적사항 확인할 수 없는가요?
지금 왜 확인을 합니까?
왜 물어봐요, 근데? 자, 수갑 채우고 있습니다.
저쪽 이거 하나 잘라서 쓰는데.
기다려 보세요. 나 보겠습니다.
예.
네, 가지겠습니다. 네, 수고까지 선생님 가십니다.
예, 알겠어요. 이거는 어차피 이거 다 나는 완전히
자, 수갑까지 채웠어요. 자, 이제 연행됐어요. 강제 체포 당했습니다. 자, 협박까지 하더라고요. 저라도 조사할 수 있대. <laughs> 참.
아,
나도 조사할 수 있대. 예, 경찰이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무조건 이렇게 하면은 이 경찰이 나도 조사될 수 있대요.
예. 수갑 채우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참. 이제 연천으로 가는 거죠. 연천 경찰서로. 이동진 대표님이 어머니, 그것도 어머니 편찮은 저기 쪽에 계시는 병원 앞에서 강제 체포를 당하셨습니다. 세상에, 야, 이게 대한민국 모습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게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예, 잔똑재님 잘못한 거 없어요.
야,
지금 작년에 풍선, 대북 풍선 날렸다고
지금 이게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그거를 가지고 계속 불러서 조사하고 조사하고 하더니 결국은
체포를 지금, 이건 강제 체포죠.
연로하신 어머니가 <clears throat> 입원해 있는 병원 앞에서 강제 체포한 겁니다.
이건 뭐 완전. 자, 대북풍선 그거 하나 저거 했다고.
도대체
야,
대북 풍선 보낸 것이 무슨 죄라고요?
아니 헌재에서도 위헌이라고 얘기했었던 그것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대한민국 경찰이 무시하고 있습니다. 수갑까지 채웠어요.
아니,
체포영장 그거 보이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참나. 이게 뭘 체포할 그것까지 있어가지고.
대북 풍선 날린 것이 무슨 체포할 일입니까? 뭐가 잘못된 건데요?
야, 여러분들, 이 청년분들도 이거 보시고 느껴야 돼요.
무슨 죄로 지금 체포하는 건지.
대한민국 모습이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습니다.
지금 뭐 경찰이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요.
야, 그냥 체포해버리네. 야, 이게 법상에 그게 걸리는 게 없습니다. 근데도 경찰은 그냥 체포영장 그냥 막 써대는 거예요. 예, 공산화가 된지 보다 진작 되는 거예요. 야,
지금 체포해가지고서 차 안에서 뭐 하자는 거예요?
협박하고 있겠죠, 아마도? 차 안에서도 별거 또 협박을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혹시나 또 어머니 뭐 어쩌고 되지 않냐 하면서 그런 또 협박을 하지 않을지 그런 의심도 듭니다. 여기 왜 괜히 여기 어머니 계시는 이 요양병원에 출발했네요.
자, 연천 경찰서로 이동하고 있는 겁니다.
연천 이제 경찰서로 출발을 했습니다. 야, 여러분들, 이게 지금 어머니 계신 이 병원이거든요.
예, 여기
그런데 그 앞에서 바로 강제 체포를 했습니다. 체포영장이 있다고 그거 보여주고 바로 수갑까지 채우고,
이제는 뭐 죄도 없어도 돼요. 그냥 자기네들 마음 내키면은 체포해 가는 겁니다.
야, 수갑까지 채우고 갔어요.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자, 그 대북풍선을 날렸다고 저렇게 그냥, 자, 조사를 몇 번을 했었습니다. 근데 똑같은 것을 반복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할 필요 없다고 거부권 있습니다.
아니에요.
그런데
병원에
모친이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거기에 와 있다가 체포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어머니께서 만약에 이것 때문에 위독해진다면 당신들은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어머니가 병원에
영천 경찰분들은 어떻게 책임지실 겁니까?
오라고 전화를 해서 그래서 병원 앞으로 오다가
아, 세상에 정말로 이게 이 강제 이 체포를 당했습니다. 세상에 이 진짜 대한민국이 지금 이러한 모습입니다. 대한민국이 정말로 이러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떠한 또 이제 이 또 이 공산당의 이 짓거리를 할지 심히 걱정이 될 것 같습니다.
대북 날린 국민의 주권이었어요.
그 여러분들 정말로 이 대한민국이 정말로 이게 지금 공산화가 다 됐다 하는 게 완전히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인권이 국가 국민들에게 쌀도 약보다 달라고
벌써부터 저한테도 협박을 하더라고요. 당신도 조사 대상 될 수 있다. 당신도 따라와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아니, 지가 뭔데 왜 나보고 조사하라 뭐라 말아 하는 겁니까? 아무튼 보면은 이 경찰이 이런 겁니다. 제가 괜히 권력의 딸랑이들이라고 얘기한 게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못 돌아가고 지금 대한민국 자국민의 이 안전이 위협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경찰은 자국민의 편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이 자국민을 위협하는 그러한 작자들한테는
대기하고 있다가 병원 앞으로 오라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고 있지 않습니다.
전화를
오히려 자국민, 이 대한민국을 잘못됐다고 그것을 알리려고 하는 자나 아니면 그것을 위해 행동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조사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지금 모습입니다. 정말로 이 끔찍한 상황이 지금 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저기 파주에 가면은
야, 진짜 이 수갑까지 아까 보니까 채운 거 보셨죠?
납북교회라고 있어요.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 납북교회에
이게 정말로 이게
납북교회
제 말이 되는 이러한 이 상황인 겁니까?
대북
쩍하면 이것들은
모두가 아니에요.
저거밖에 몰라요. 저 사람들은 뭐 협박밖에 몰라요. 당신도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 그러한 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튼 경찰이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경찰이 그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동진 대표님이 또 어떻게 될지 일단은 월요일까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앞으로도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다음에 또 이제 주변에도 연락이 또 당분간은 안 올 것 같긴 해요. 월요일 날 돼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자, 정말로 수갑까지 채웠습니다.
7시에
근데 또 수갑을 채웠는데 그 뭐 씌우는 거 그거를 뭐 또 한다고 뭐 저게 뭐 저거 되겁니까?
8시에 말씀했어요.
아무튼 지금 대한민국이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또 그래도 아마 또 이제 또 일요일 날이 또 그래도 뭐 박정희 대통령의 46주기 또 이제 또 추모식이 있기 때문에 그거 준비하러 아마 내일은 현충원에도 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정말로 이 이동진 이 대표님의 이 정말로 이 말도 안 되는 이 강제 체포 현장을 여러분들은 보셨고요. 그것도 이동진 대표님 그 어머니께서 많이 편찮으셔서 이 병원에 여기 계시는데 그 병원 앞에서 체포를 했습니다. 강제 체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월요일쯤에 어떻게 또 되는지 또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